할렐루야. 12월 19일 금요일자 말씀의 실제입니다. 왕국의 자원의 청지기, 왕국의 자원의 청지기. 오늘의 본문은 누가복음 16장 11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아멘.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주님은 우리가 이 땅의 재물을 다루는 일에 신실하지 않다면 하늘의 보화를 맡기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곧 돈에 대한 당신의 태도는 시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맡길 수 있는 영적인 책임의 무게를 결정하기 위해 당신이 자원을 어떻게 다루는지 지켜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왕국의 목적을 위해 우리에게 맡겨진 신성한 자원의 청지기이자 관리자입니다. 당신에게 주어진 모든 축복, 증가, 기회, 은사와 은혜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것들입니다. 당신은 그것들을 왕국의 의도와 목적에 따라 관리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다양한 형태의 은사를 사용하여 하나님의 은혜에 신실한 청지기로 섬기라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재정도 포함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좋은 재정의 청지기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재정의 청지기 직분은 당신의 자원을 그분의 계획에 맞추는 것입니다. 당신의 공급이 왕국의 영향력, 확장, 세계 복음화를 위한 것이지 당신이 쌓아두기 위한 것이 아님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의 청지기이자 관리자임에 대해서 우리가 더 깊이 인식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청지기라고 할 때 이 청지기는 헬라어로 오이코노모스, 그래서 어떤 가정의 일꾼들을 지칭하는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그 하나님의 그 가족 안에서의 그 모든 일들을 맡은 일꾼, 청지기라는 선한 청지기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런 일꾼들인데 서로 봉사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고 여러 가지 은혜를 주셨는데 내가 주인이 아니고 내가 관리자로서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쓰임 받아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 3장 9절 10절 말씀에서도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 우리 삶에 있어서 가장 먼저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을 존귀케 하라는 것이죠. 이 말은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공급자이시고 그분이 바로 공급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첫 열매, 첫 것, 또 십일조 예물, 이러한 것으로 하나님을 존귀케 하는 것은 하나님이 바로 나의 삶의 공급자이시고 공급의 근원이심을 고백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 삶에 주어진 모든 것이 주님 것이라는 고백이 바로 첫 것으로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창고를 가득히 채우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것은 우리가 그분이 공급의 근원이심을 알고 그렇게 고백할 때 그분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포도즙이라는 것은 기쁨을 상징하는데 우리의 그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게 하신다. 우리의 삶에 기쁨으로 감사로 모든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을 말씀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공급의 근원으로 알고 드리고 심고 나눌 때 하나님은 차고 넘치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그래서 재물을 불의한 재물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재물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이고 일시적이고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불의한 재물에 우리가 충성하지 않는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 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관계, 또 남들이 보기에 작고 세속적으로 보이는 것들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에 우리가 충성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냐? 참된 것이라는 것은 영원한 가치가 있는 것, 즉 영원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과 이렇게 작고 세속적으로 보이는 것들에 우리가 충성하지 않는다면 저 영원한 나라의 것들을 맡길 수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불의한 재물에 충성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이 돈에 대한 태도이고 하나님은 이것을 시험해 보신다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자원을 어떻게 다루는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의 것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우리에게 영적인 그 영원한 책임의 무게를 우리에게 맡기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의 청지기이자 관리자라는 의식을 갖고 우리에게 주어진 물질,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축복, 증가, 기회, 은사, 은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것들이라는 그러한 인식을 갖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의 목적과 의도를 따라서 관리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재정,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청지기로서의 직분을 잘 감당해야지 됩니다. 그분의 자원을 그분의 계획에 맞춰서 우리가 써야 된다라는 그러한 말씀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1, 2절 말씀에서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들입니다. 즉 하나님의 뜻, 그리스도의 뜻에 따라 사는 자들이라는 얘기죠. 그리스도의 일꾼이지 내가 주인 되어 사는 삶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겨라. 하나님의 비밀이 뭡니까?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바로 비밀이시죠. 세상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그리스도가 바로 영광의 소망임을 알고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있는 자들로서 우리가 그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된 복음을 전하는 청지기들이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맡은 자들로서 충성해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결과물을 냈는가 보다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알고 그것을 끝까지 신실하게 감당했는가, 하나님은 그것을 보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인 되어 사는 삶이 아니라 청지기 관리자들로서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바로 충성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인식하시고 작은 것에 충성할 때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하늘의 것으로 더 많이 우리에게 맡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청지기 직분은 지혜, 계획, 탁월함, 책임을 요구합니다. 청지기 직분은 작은 일과 큰 일 모두에서 성실함을 요구합니다. 당신의 월급, 선물, 사업, 수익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거룩하게 맡겨진 것으로 여기십시오. 복음 전파를 위해 그것을 사용하십시오. 당신의 재정으로 주님을 존귀하게 하십시오. 당신이 신실한 청지기로 자신을 증명할 때 주님은 당신의 역량을 배가시키시고 영적으로나 물질적으로 더 많은 것을 당신에게 맡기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청지기 직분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있으십니다. 우리의 지혜와 계획과 탁월함, 책임, 성실함 이런 것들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월급, 선물, 사업, 수익 무엇이 됐든지 간에 우리가 그것들을 갖고 성실하게 그것으로 거룩하게 맡겨진 것으로 알고 하나님 앞에 그것에 관한 책임, 성실함을 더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9장 6절에서 10절 말씀을 같이 보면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예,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어떤 헌금, 그 물질을 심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심는다라는 것은 바로 씨 뿌리는 개념이라는 얘기죠. 우리가 물질을 드리는 것은 바로 씨를 심는 것이다. 씨를 뿌릴 때 반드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모든 재정적인 것에 있어서는 심는다라고 표현하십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예, 무엇보다도 우리가 심어야 거두는데 우리가 마음에 정한 대로 해라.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이 공급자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기쁨으로 즐겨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착한 일을 넘치게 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기록된 바 그가 흩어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원토록 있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아멘. 예, 의인의 삶은 나누는 자들입니다. 주는 삶입니다. 우리는 주는 태도와 나눠주는 삶을 사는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의 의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심을 때 하나님은 씨를 주시고 또한 먹을 양식을 주셔서 우리의 삶에 의의 열매가 풍성히 맺히도록 해주시는 그러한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공급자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모든 자원의 청지기 관리자라는 것을 인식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가지고 복음 전파, 영혼 구원에 쓰임받고 하나님 앞에 이 물질로 우리 자신을 증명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왕국의 부의 청지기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왕국의 부의 청지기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을 지혜와 정직으로 다룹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을 지혜와 정직으로 다룹니다. 나는 나의 자원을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키며 적은 것과 많은 것 모두에서 신실하게 발견됩니다. 나는 나의 자원을 하나님의 뜻에 일치시키며 적은 것과 많은 것 모두에서 신실하게 발견됩니다. 나는 내 세상에 축복의 통로임을 선포합니다. 나는 내 세상에 축복의 통로임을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